자, 사백십팔 번 보겠습니다. 일단 뭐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 이 에프엑스가 알파랑 베타를 뭐 근으로 갖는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에프엑스는 세울 수 있는 놈이니까 에프엑스는 세울 수 있으니까 써주면은 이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쳐야 돼요. 자, 그 다음 g라는 놈은 f랑 알파랑 감마에서 만난대요. 그래서 g는 얘랑 여기서 만나요. 하지만 이걸 가지고 g를 바로 세울 수는 없고요. 이 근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차의 함수가 좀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에 대해서 이놈의 두 근이 알파, 감마인 거니까 이걸 가지고 g를 바로 세울 수는 없고 요놈의 차의 함수를 생각할 수 있다. 요걸 뺀 거는 영의 두 근이 똑같이 알파, 감마가 돼서 요놈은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가 되는 거죠. 근데 이인데 한 근이 알파고 한 근이 감마입니다. 이렇게 따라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차의 함수를 여러분들이 꼭 구할 수 있다는 게 먼저 보이셔야 되고요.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문제 보시면은 지 마이너스 이가 사라고 나왔기 때문에 g라는 식을 여기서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g라는 걸 넘겨버리고 이놈을 왼쪽으로 넘겨요. 그러면 에프엑스에서 요거를 뺀 형태가 되는데 에프엑스는 세울 수 있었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그대로 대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뺀 g라는 함수를 잡을 때도 사실은 이 알파 감마가 근이기 때문에 이 차의 함수 형태를 활용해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계산 정리까지 하면은 공통인수 이렇게 보이시죠? 이걸로 묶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빼요. 빼니까 감마 빼기 베타라는 요 놈이 지엑스다라고 잡아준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지 마이너스 이가 사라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여기다 쓸게요. 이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감마 빼기 베타가 사라고 알고 있다. 여기까지가 일단 문제는 안 풀어도 식을 그냥 정리하면 여기까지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알파 빼기 베타라는 형태를 요걸 가지고 알파 빼기 베타라는 형태를 구할 수 있고요. 여기서 여기를 빼버리면은 알파 빼기 베타가 마이너스 이라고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요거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사가 나온다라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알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베타는 오 구할 수 있고요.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감마는 삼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에다가 에프지에 대한 식을 모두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식만 세워요. 자, F라는 놈은 다시 여기다 쓸게요. 최고차항 계수이고 알파를 근으로 갖고 베타를 근으로 갖습니다.
자, g라는 놈은 여기 최고차항계수, 여기 최고차항계수는 아닌데 어쨌든 이 갖다 쓰고요. 알파 근으로 갖고요. 감마 빼기 베타가 뭐였죠? 감마 빼기 베타가 마이너스 사였습니다. 요렇게 생긴 애가 g예요. 자, 근데 문제에서 에프 이 알파를 구해달라는 얘기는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해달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답은 십사 나오고요. 자, 지 삼분의 베타 감마 구하래요. 그럼 베타 감마는 십오예요. 약분하니까 오입니다. 즉 지 오를 구해달라. 지 오를 구해주시면 이 곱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나와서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근데 답을 틀린 거 보니까 어딘가 계산이 틀렸는데 여기 감마 빼기 베타 여기를 잘못 구했어요. 이 감마 빼기 베타를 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래서 다시 지 오를 구해주시면 여기다가 오를 대입하니까 이 곱하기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입니다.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나와서 이 둘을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십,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사백십구 번 이차함수 주어져 있고요. 요 각각의 넓이의 차가 십사다라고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이차함수하고 요 직선이 보이니까 요 놈의 근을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고 못 구한다면 항상 알파, 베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저 알파, 베타가 의미하는 건 요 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따라온다라는 거고요. 그에 따라 알파, 베타가 뭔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두 근의 합은 일이라는 것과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케이라는 거는 알고 있다. 자, 그래서 이 넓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사실 좌표 설정이 가장 기본이 되고요. 좌표를 설정해보면 여기는 베타, 컴마 여기 위에 점, 여기 위에 점 어디다가 대입해도 상관없는데 선생님은 여기다가 대입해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은 이 베타에서 영이라는 걸 빼버리니까 밑변은 베타 잡아주면 되고요. 높이는 베타 제곱이 바로 높이가 된다는 게 보이는 거죠. 자, 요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밑변은 영에서 이 알파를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고요. 높이는 알파 제곱이라는 게 보여서요. 이게 그냥 좌표를 설정하기만 하면 넓이가 쉽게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에스 원이라는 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빼기 에스 원이라는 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줬는데 주어진 얘가 십사다. 즉 이분의 일에 베타 세제곱 더하기 알파 세제곱이 십사가 나온다라는 이러한 이제 또 뭐 근과 계수의 관계 이 차 방정식 문제 풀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양쪽에 이를 곱하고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요거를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에 알파 더하기 베타 요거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뭐 일단은 근데 얘가 이십팔이래요.
일 더하기 삼 케이가 이십팔이니까 k는 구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답은 구 이렇게. 자, 사백이십 번. 이차 함수가 x축과 요놈과 동시에 접한다. 음, 그럼 일단 이차 함수가 x축과 접하니까 얘는 영 잡아주고 판별식은 영 그대로 갖다 쓰면 되는 거죠. 바로 쓸게요. 판별식. 짝수 판별식 써주니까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 그래서 k제곱 더하기 팔 케이 플러스 십이가 영이 나와서요. k 플러스 이에 k 플러스 육은 영, 즉 x축과 접하려면 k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육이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거랑 접한대요. 에, 노가다네. 자, 그러면 요 이차 함수가 이번에는 이 직선과 접한다. 즉 여기서도 판별식은 영을 갖다 써주셔야 되고요. 왼쪽으로 넘겨버리면은 x제곱 더하기 k 플러스 팔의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따라오는데 여기가 접해야 돼요. 자, 그래서 판별식을 써도 되고요. 접한다는 얘기는 얘가 중근을 간다는 얘기니까 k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여기 중근 완전 제곱식 안 나오는 거 눈에 보이시죠? 탈락. 마이너스 육을 대입하면은 완전 제곱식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k는 그냥 마이너스 육 이렇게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사백이십일 번. 정수 k에 대하여 두 이차 함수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의 개수가 두 개래요. 음, 그러면 일단 여기랑도 접하니까 판별식은 영, 여기랑도 접하니까 판별식은 영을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직선을 모르기 때문에 그 직선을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은 영이라는 걸 갖다 쓰기 위해서 자, 이제 바로 왼쪽으로 넘겨서 식부터 정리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따라오고요. 접하니까 판별식은 영 그대로 옮겼습니다. 자, 그러면 절반의 제, 아, 제곱 빼기 사 에이씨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식 하나 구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요놈하고 요놈에 대해서 똑같이 판별식은 영을 씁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이번엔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전개까지 합니다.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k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에 대해서 똑같이 판별식은 영을 써주셔야 된다는 건데 식을 정리부터 해주시고 판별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 빼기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 비가 영이다 이렇게 따라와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문제에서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온다고 했는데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직선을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잡았는데 이 직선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a, 비라는 형태가 두 쌍이 나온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풀 문제는 요 식과 요 식에 대해서 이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a, b의 형태가 두 쌍, 두 개가 존재한다라는 요 문제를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실 방정식의 문제로 접근해 주시는 거예요. 주어진 여기 위로 올려서 이 두 개를 만족하는 a, b가 두 개다라는 요 문제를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만 집중해 주시면 여기서 일단 우리가 근을 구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음, 문자를 통일할까요? 네. 자, 문자 통일이 가능한지 보면은 이 사 비라는 거를 오른쪽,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여기에 마이너스 사 비가 됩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사 비라는 애가 여기 이렇게 따라와서 아, 마이너스 사 비를 a로 통일시킬 수 있겠네요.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a 마이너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 비 대신에 요놈을 그대로 대입합니다. 더하기 이 마이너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따라오는데 요걸 만족시키는 a, b가 두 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b라는 게 없잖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요걸 만족시키는 a가 두 개여야 된다라는 요 문제 풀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A가 두 개면 그에 따라 b도 두 개가 나올 거니까. 자, 그래서 식을 정리해주면요. 전개할게요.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니까 마이너스 십육 에이 여기 상수 삼십육 지워지죠. 그리고 여기 상수 사 지워지죠. 빼기 사 케이는 영. 이로 나누면은 요렇게 따라오는데 요걸 만족시키는 a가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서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판별식, 짝수 판별식, 짝수 판별식 써주니까 십육 더하기 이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 그래야지 일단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정리까지 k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 자, 그래서 뭐 다 조건들은 구했는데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건 또 의미하는 게 뭐냐? 여기서 A, 이걸 만족시키는 a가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a를 내가 에이 원, 에이 투라고 하면은 이 두 개의 곱, 에이 원 곱하기 에이 투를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곱은 이놈에서 나오는 a 값 두 개, 즉 그놈을 내가 에이 원, 에이 투라고 하면 얘가 두 근이 된다라는 거고 두 개를 곱했다는 얘기는 두 근의 곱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 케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케이 두 근의 곱의 최대값, 이거의 최대값을 물어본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라는 범위를 찾으면은 양쪽에 마이너스 이 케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를 곱하니까 이렇게 따라오고요.
문제에서 k가 정수라고 나왔나? 어, 네. K가 정수라고 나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케이도 정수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십육보다 작은 최대의 정수는 답은 십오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해석이 너무 중요한 좋은 문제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틀렸네요. <laughs> 자, 틀린 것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이 마이너스 이 케이의 최대값을 십오라고 하면은 이 k가 정수가 안 나오죠. 그쵸? 그래서 요게 정수가 나오면서 최대가 나오려면 얘가 십사여야 된다라는 거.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아니라 십사가 정답입니다.